1980년 12월 영국 렌들셤 숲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기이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벤터워터스와 우드브리지 두 개의 미 공군 기지 사이에 위치한 렌들셤 숲은 당시 핵무기를 보관하던 우드브리지 기지 때문에 더욱 주목받았습니다. 이 숲에서 벌어진 UFO 목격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치부하기에는 그 무게감이 상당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미군 부사령관을 포함한 다수의 군인들이 직접 UFO를 목격했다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증언은 렌들셤 숲 사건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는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1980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밤 서섹스 지역 주민들이 밤하늘에서 특이한 현상을 목격하면서 시작됩니다. 유성처럼 보이는 밝은 물체가 하늘에서 여러 조각으로 나뉘어 떨어지는 장면이 목격된 것입니다. 그리고 며칠 뒤인 12월 27일 새벽 렌들셤 숲에 배치된 미 공군 기지 경비병들은 더욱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붉은색 불덩어리가 숲속으로 떨어지는 것을 목격한 것입니다. 즉시 현장으로 달려간 경비병들은 섬광과 함께 사라진 물체를 발견하지 못했지만 그들이 발견한 것은 UFO가 착륙한 듯한 흔적이었습니다. 움푹 파인 세 개의 구덩이가 뚜렷하게 남아있었고 주변 지역에서는 평소보다 높은 방사선 수치가 측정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이 불가사의한 사건에 대해서는 다양한 해석이 존재합니다. 일부에서는 이 사건이 단순한 핵수송기 추락 사고였으며 정부가 사고의 심각성을 숨기기 위해 은폐했다는 주장을 제기합니다. 하지만 다른 이들은 목격자들이 보았다는 강렬한 빛이 UFO에서 나오는 탐색 광선과 유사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UFO 출몰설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김반월 미스터리에서는 이 사건을 심층적으로 다루면서 UFO가 착륙한 지점에서 방사선 수치를 측정한 후 그 결과를 본부에 보고했다는 내용과 함께 바바라 로빈스 선생님이 촬영한 UFO 사진을 경찰이 회수해갔다는 충격적인 증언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렌들셤 숲 사건은 40년이 넘는 시간이 흐른 지금도 여전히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 우리에게 끊임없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 사건은 단순한 오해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외계 존재가 지구를 방문했다는 증거일까요? 진실은 아직까지도 어둠이 짙게 드리운 렌들셤 숲속에 깊숙이 숨겨져 있는 듯합니다.